네, 안녕하세요. 김병입니다. 닥터스팁 오늘부터 네 차례에 걸쳐서 Estar-Z의 사용 후기와 노하우를 더 공유하는 특별한 시간을 가지고자 우리 세 분의 실장님과 함께 자리했습니다. 네, 각자 한 분씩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플란트 서울치과에서 기공실장을 맡고 있는 황효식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문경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참이지 치과에서 기공실에서 일하고 있는 기공실장 강백호라고 합니다.
네, 저희 오늘 금요일인데 휴가 내고 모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파이팅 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우선은 Estar-Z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를 할 때 Estar-Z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 네, 그거에 대해서 우선은 저희 강백호 실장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OSSTEM에서 출시한 Estar-Z 지르코니아 디스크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할 건데요. 지금 현재 치과계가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이렇게 빠르게 변환이 되고 있는데, 2000년대 한 초중반에는 이렇게 지르코니아의 비중이 이렇게 낮은 상태인데, 시간이 지남으로써 2010년도 약간 중반대 그때부터 보면은 이제 지르코니아가 기존의 아날로그 보철물을 넘어서는 그런 그래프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지르코니아의 이게 연평균 성장률이 7.8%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OSSTEM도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네 가지 종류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강도가 높은 Estar-Z T 블럭인데요. 이 블럭은 1300메가파스칼의 블럭으로 강도가 매우 높은 편인데, 이 강도가 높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투과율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블럭이고, 이 블럭은 보통 이제 코어나 그런 쪽에서 많이 사용하는 블럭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Estar-Z HT 블럭인데요. 이거는 아마 치과나 기공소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블럭으로 한 1100메가파스칼의 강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블럭인데요. 이거는 가장 흔하게 많이 쓰이고 브릿지든 싱글 크라운이든 저희가 응용만 잘한다고 하면은 가장 많이 쓰는 블럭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Estar-Z ST 블럭인데, 이거는 강도는 600메가파스칼로 강도는 조금 떨어지지만 높은 투과율을 가지고 있는 블럭인데요.
보통은 전치부 심미 케이스, 투명도가 높은 그런 심미 케이스를 위해서 만들어진 블럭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Estar-Z multilayer 블럭인데요. Multilayer 블럭은 4개의 층으로 그라데이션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블럭이고, 제일 하단인 cervical 부위의 블럭은 1100메가파스칼, 그리고 위로 incisal로 올라가면서 600메가파스칼로 떨어지면서 투명도가 더 높아지는 그런 그라데이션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블럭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ST 블럭, HT 블럭, T 블럭 이게 이제 투과율을 나타낸 블럭인데, 뒤에 보시면 이렇게 색판이 있고 그 위에 블럭의 시편이 있는데, ST 블럭이 아까 600메가파스칼로 가장 낮은 강도는 가지고 있지만은 가장 높은 투명도를 가지고 있어서 뒤에 있는 색판이 이렇게 가장 많이 이렇게 우러나오고 있는 상태고, 반면에 HT나 T 블럭으로 갈수록 강도가 높아지는 반면 투명도는 올라감으로써 색판을 보시면은 블럭의 특징을 표로 나타냈습니다. 이거는 multilayer의 투과도를 나타낸 자료인데요. 보시면은 맨 위에가 Estar-Z multilayer 블럭이고, 그 다음 중간께 타사 A 블럭, 그리고 타사 B 블럭인데, Estar-Z 블럭을 봤을 때 타사 A나 B에 비해서 조금 더 투과도가 있는 그런 multilayer를 가지고 있는 블럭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Estar-Z Multi 블럭은 고투명 고강도 블럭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블럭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파절 저항성을 테스트를 했는데 같은 뭐 HT 블럭이나 multilayer 이런 것들을 같이 비교를 했을 때 Estar-Z 블럭이 그나마 약간이지만은 더 높은 파절 강도를 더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싱글이었을 때의 파절 강도성, 그리고 bridge였을 때의 파절 강도성은 Estar-Z 블럭이 좀 더 좋은 수치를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자료가 조사가 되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저희 Estar-Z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제는 저희가 임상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임상에 있는 케이스를 가지고 여러분께 정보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저희 좀 아까 Estar-Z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던 강백호 실장님께서 케이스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먼저 저는 monolithic crown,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흔히 말하는 풀 지르코니아에 대해서 그런 크라운 케이스를 좀 많이 준비를 했고요. 첫 번째로 보시는 이 케이스는 사전치 케이스예요. 사전치 케이스인데 이제 환자분께서 기존의 old 보철물이 너무 좀 밝고 연세에 따라서 이제 치아가 노년화가 되면서 그 기존 보철물이 너무 도드라진다 해서 다시 이렇게 방문하게 된 환자인데요.
양옆에 이 자연치와 그냥 일반 보철의 차이가 좀 많이 나잖아요. 좀 전체적으로 가장 잘 보이는 치아이기 때문에 그냥 이런 건 full 지르로 해도 무난하다고 생각한다고 해서 그냥 full 지르 케이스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옆에서도 봤을 때 크게 좀 단차도 많이 나고 shade에 대한 차이가 좀 많이 심한 것 같아요. 다음 사진을 보시면 이제 prep을 원장님께서 이렇게 진행을 해주셨는데 기존의 old 보철물 때문인 것도 있고 보시면 좀 아쉬운 게 21번의 치은이 약간 reverse curve가 되어서 좀 보철물을 해도 약간 좀 이렇게 자연스러운 흐름에는 조금 좀 위배가 될 것 같은 그런 케이스였는데요. 그래도 원장님께서 prep을 이렇게 다 해주셨습니다. 앞에 bone level이랑 다 치아 레벨도 괜찮고 두께도 나름 괜찮아 보이고 해가지고 full 지르로 바로 진행을 하려고 생각을 했고, provisional 사진인데 최종 보철물의 예상을 하면은 21번의 그 치은 cervical 쪽에 마진이 약간 좀 reverse curve가 돼서 약간 형태적인 위배감이 조금 좀 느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기공실에서 이제 디자인을 이제 시작을 함으로써 조금 아까 그 21번의 그 cervical을 조금 보완하고자 보시면은 cervical 쪽에 본 마진 쪽에 보시면 제가 약간 좀 under로 contour를 해서 치은이 조금 올라오는 거를 조금 기대를 하고 under <laughs> contour를 좀 디자인을 했는데요. 했는데 이제 열심히 이렇게 디자인을 하고 원장님께 confirm을 받고 full 지르다 보니까는 이제 저는 multi-layer 블럭을 썼어요. 그 이스타지에서 나오는 multi A3 블럭을 썼고, 워낙 또 노년치다 보니까는 A1에서부터 이렇게 채도를 끌어올리기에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A3 블럭을 썼고, 그 Estar-Z Multi A3에 가지고 있는 그런 A3의 그 채도를 가지고 그냥 바로 이렇게 기공실에서 바로 작업을 했습니다. 이거는 stain하고 glazing을 한 사진인데, stain만 약간 조금 안에 그 밴드 그 body 쪽에 채도만 조금 더 주고, incisal은 보시면은 약간 좀 construct를 좀 줌으로써 좀 단조로움을 조금 없애는데 좀 중점을 뒀고요. 보시면은 이제 옆에서 봤을 때 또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일단 마무리를 하고, 이제 원장님이랑 같이 얘기를 하고, 이제 첫 번째로 환자한테 이제 세팅을 했어요. 세팅을 했는데 아까 그 봤던 provisional의 그 마진의 <laughs> 눌림이 그래서 저렇게 좀 마진이 좀 이쁘지는 않게 이렇게 처음에 세팅을 했을 때는 저런 모양으로 나왔는데, 그래서 이게 조금 follow-up을 해서 치은이 자라 올라오는 걸 좀 기대를 하고 follow-up을 해보자 해서 좀 기다렸는데, 또 환자분께서 처음에 초기에 왔을 때는 좀 shade 때문에 shade가 좀 밝아서 좀 문제다라고 하셨는데, 또 이렇게 해주시니까는 또 환자의 마음이 또 밝은 걸 또 원하시니까 <laughs> 또 이 body 부분에 저 노란 부위가 조금 좀 빠졌으면 좋겠다 라고 이제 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제 repair를 하면서 body의 그 채도를 좀 뺐죠. 빼고 이제 처음에 사진인데, 처음 빠고 이제 두 번째 repel을 하고 2주 뒤에 follow 된 사진인데, 보시면은 치은은 초기와는 다르게 많이 차 올라왔어요. 그거는 뭐 좀 만족스러운 부분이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처음에 그런 약간 전체적인 밸런스, 그 shade의 밸런스가 처음 사진이 전 좀 더 좋은데, 그래도 약간 좀 채도를 빼버리다 보니까는 좀 약간 풀지르의 느낌이 좀 이렇게 올라오지 않나, 그런 약간 좀 아쉬움은 있었지만, 그래도 치은도 컨트롤도 잘 되고, 그다음에 형태적인 거나 shade적인 것도 좀 마무리가 잘 되어서 이게 환자분께서 좀 만족을 하고 가셨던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측면에서 보면은 지르코니아 풀지르지만은 multi-layer지만은 그래도 잘 조화가 되는 그런 케이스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케이스도 연세가 조금 있으신 여성분이었어요. 보시면은 막 치아도 많이 충치도 많고 cervical abrasion도 많고 좀 많이 안 좋은 상태로 오셨는데, 또 임플란트를 원치는 않으셨어요. 그래서 구치부 쪽은 partial로 partial denture로 들어가기로 하고, 그리고 전치부는 그냥 자연치 좀 prep을 해서 full 지르코니아로 진행을 하기로 했던 케이스예요. Estar-Z Multi A1 블럭을 사용을 했어요.
아니, 노년치인데 왜 one block을 썼어요?
또 이 할머니께서 밝게 <laughs> 한국 사람들은 밝게를 또 원하셔가지고 또 좀 그래서 환하고 밝은 미소 지어주실 수 있으니까는 그래서 A1 블럭을 사용했고, 실제로 할머니도 조금 딱 끼고 되게 좋아하셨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sintering이 나오고 나서 이제 살짝에 제가 좀 contouring만 살짝 해놓은 상태인데, 이것도 coloring은 진행은 안 했어요.
컬러링 안 하게 되면 조금 이렇게 불안하지 않아요?
불안한데 이게 좀 보면 좀 <laughs> 많이 이렇게 많은 케이스를 진행하다 보면 다들 선생님도 다들 경력자시고 하다 보니까 예측이 되잖아요.
네.
A1 이 정도만 되면은 좋겠다라고 해서 뭐 당연히 좀 채도가 있는 애들은 coloring을 진행을 하고 기본 베이스 정도는 해주는데, 밝은 치아에다가 그냥 coloring을 저는 하면은 조금 더 안 좋을, 네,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저는 밝은 치아는 웬만하면 좀 coloring 지양을 하고, 그리고 좀 채도가 있다 싶은 애들은 좀 밝은 데에서 밝은 블럭을 사용해서 coloring을 해서 좀 채도를 올려놓는, 그래서 명도 조절을 조금 하는 그런 스타일이긴 한 것 같아요.
아, 떨어지는 것 같아서.
그래서 블럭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pure한 색깔을 그대로 이용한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stain glazing을 해놓은 건데, 밑에 cervical 쪽에서만 살짝 이렇게 좀 분리감을 주려고 약간 좀 채도를 넣은 상태고, 네, 그라데이션 블럭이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위 incisal 쪽으로 갈 때 좀 단조로움이 있잖아요, 그 투명도가. 그래서 약간 constructor를 주기 위해서 white line 같은 거를 좀 줘서 좀 대비를 해서 약간 좀 특성을 좀 부여를 해준 stain glazing이고요. 이거를 이제 세팅을 처음에 했죠. 근데 봤을 때 그 치아의 형태나 모형을 봤을 때 많이 black triangle을 좀 많이 벌려놨는데, 좀 치은이 좀 차올리기를 전 좀 기대를 하고 그런 contouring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초기 세팅 사진이고 이때만 세팅했어도 할머니가 상당히 좋아했어요. <laughs> 뭐 하여튼 좀 좋아하셨는데 <laughs> 그리고 이때 좀 원장님이랑 얘기할 때는 이제 치은이 조금 더 차올랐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조금 피드백을 받았고, incisal 쪽에서 제가 좀 대비를 좀 많이 줘가지고 화이트 라인 같은 걸 좀 준 상태여가지고 약간 좀 이렇게 단조로움을 최대한 좀 없애려고 좀 노력을 했어요. 이제 그리고 나서 2주 뒤에 이제 follow-up을 됐는데 첫 번째 사진보다는 확실히 치은 쪽에서 차고 올라오는 느낌이 꽉 찬 black triangle이 꽉 찬 그런 상태가 좀 더 된 것 같고, 좀 앞으로도 계속 좀 follow-up을 하면서 좀 치은의 변화를 조금 더 한번 더 관찰할 생각이에요.
저게 상악 6번 bridge인가요?
상악 6번인데 네, 보시면은 뒤에는 partial denture가 진행이 됐고 하악도 4개 있어요.
그러면은 6번 bridge 진행할 때 그게 약간 bridge가 좀 크잖아요.
네. 예. 네네네.
길이가.
네.
그러면은 sintering 온도나 뭐 staining 할 때 소성 온도를 조절하는 부분이 있나요?
Bridge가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1번 1번만 bridge고 2, 2, 3, 2, 3은 싱글이에요.
그죠?
<laughs> 다. 그리고 하악은 다 싱글이고, 만약에 케이스가 커질 때 이제 블럭 sintering 온도도 올라가다 보면은 그 산화철이 좀 빠지면서 색이 좀 떨어지고 투명도도 좀 하얘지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1530도로 저는 마무리가 잘 됐던 케이스였던 것 같습니다.
형태적인 게 조금 아쉽지 않나 하는 생각이.
아, 그쵸.
예.
형이 처음에 봤을 때 좀 지적도 하셨었어요.
특히 distal 쪽 contour가 약간 S curve가 좀 너무 과한 게 아닌가.
네. 아, cervical 쪽에?
예, 예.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많이 좀 더 치은 차올라라 하고 조금 과하게 주긴 했는데, 근데 생각만큼 그렇게 막 차올라오진 않았어요.
예, 예.
여기 보시면은 S-curve들이 좀 세가지고, 그러니까는 너무 좀 저도 제 생각에도 좀 과하게 줬다라고 생각은 해요.
예, 저 S curve 봤을 때 좀 약간 치은 연화가 좀 깊은 prep이 아니었나, 그냥 형태만 봤을 때는 그런 느낌이었어가지고.
네, 그래도 네네. 다음에 좀 follow 사진이 오면은 한 번 더 찍어서 한 번 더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네요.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강백호 실장님의 케이스 발표를 잘 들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최문경 실장님의 케이스 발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